이 연속 타는 테크닉이 좋네. 재밌네.
연속? 미끄러지잖아.
적당히 밟으면서 이 꺾는 속도를 최대한 빠르게 해야 되네. 꺾을 때 속도 엄청 주니까. 하니까 안 나오는.
가자, 488.
바이더?
노. 488 GTB.
오호.
손이 핸들에 가야 되는, 아니, 기어에 가야 되는데 핸들에 가 있으면 어색하네.
<laughs>
차가 왜 이렇게 크지? 아니, 페달 잡고, 어?
뭐야, 떨어진다. 나 차 떨어지고 있어.
아, 너 거기 들어갔구만?
그러니까 몇백 킬로 나오겠는데.
어디?
PT 나는 쪽 아니야?
맞아.
BT 그 벽 쪽에.
뭐 어디론가 통하는 문이 있음.
속도가, 속도가 350에서 안 올라가는데? 353에서 안 올라간다.
페라리 812 졸라 빠른 타보셈.
아니, 이거 내릴 수가 없는데?
ESC 안 돼?
어, ESC 누르면 stop your car 나옴.
Alt F4 해.
와, 야, 인디스피디오만에 꽁도 있네.
안 돼.
꽝?
어.
있을 수 있지.
석기단에 동물 나오기도 하네.
야, 타다가 꽝 나오면 좀 무섭겠다. 해.
와, 이걸 피하네. 연석에 딱 앞바퀴 올라갔는데 앞에 바로 꽁 있어.
어, F1이네, F1. 오, 이거 개신기하다. F2, F3, F4.
차 너무 빠른가 봐요. 812 졸라 빠른 타보셈.
난 르반떼 딱 거야.
르반떼?
음.
르반떼, 어우, 답답해서 못 탈 수도 있다.
답답한 차 좋아. 빠른 차보다 답답한 차가 나. 느린데 약간
아니, 그런 답답함이 아니라 코너링이 안 돼.
그걸 아예 안 내면 되겠구먼.
차 무거워가지고.
정속주행만 다니지. 크루즈 컨트롤 켜놓으면 되는 거 아님?
디젤 엔진 소리 난다고.
나.
뭐 3인칭으로 된다.
페라리 엄청 밀린다. 브레이크가. 속도가 빠른 거겠지.
1인칭 어떻게 하는 거지? 나 타 시점이 점 변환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.
와, 흙 밟았다고 도네.
아, 이렇게 하는 거구나.
이렇게 예민한 차라고.
<laughs> 코너링 답답하긴 하다.
응?
코너링 답답하긴 하다.
엄청 안 돌아가. 차 좀 뒤뚱뒤뚱거려. 무겁고 큰 차라는 게 잘 느껴져.
어, 팩 주네, 알파팩.
시켰어?
어.
좀 알파팩 뭐 주는데? 그냥 알파팩?
아니, 그거 닥터스커스 알파팩.
하나 준다고? 집 들어가면?
다섯, 뭐냐, 적 5명 잡는 거 하면.
여기 10명 남는 걸 텐데?
아, 10명, 10명 잡고 다섯 판 하는 거.
오늘 그거 하자 그러려고 그랬는데.
얘기하지, 그러면.
어우, 씨.
보고, 보고, 보고고, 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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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고. They already are.
어, 뭐야, 이 새끼들 어디에다가 저걸 깐 거지?
같은 이탈리아 친구들.
3인칭 운전하고 있어.
48초. 아, 이거 나갔다. 안 나가긴 안 나갔는데 의미가 없다 이거.
아, 이 새끼가.
ABS를 수동으로 구현해 보았어.
Just when they thought they were almost free. Lucky ones died first.
The lucky ones died first. 아니, 이 새끼들 병신인가?
또 왜?
아니, 이상한 데만 막아쳐. 아이씨.
You fight to stay alive, your body starts to shiver.
Your body start to shiver.
사고 났어? 차 소리 난다.
아이씨, 왜 안 와?
Main street야?
아니?
그러면
너 기다리고 있는데 안 와가지고 후진하고 있잖아.
너 어디 있는데?
맵을 봐.
이거 어떻게 봐?
트랙을 띄워, 어이야.
트럭 어떻게 띄워?
트랙 띄운 키가 저거가 있, 오른쪽에 마우스를 오른쪽으로 갖다 대봐. 보여? 마우스 오른쪽으로 갖다 대면 배너 쭉 뜨는 거?
어.
Archer, Stalker, Brawler.
그러면 이제 거기에 내리다 보면은 track map이라고 돼 있는 게 있어.
그래. 어, 눌렀어.
그거 누르면 map 쭉 뜨지?
맵이 안
Map HUD로 뜨지 않아?
뜨는데? 아, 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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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게 뜨네.
눌러봐 다시.
어, 확인했어.
그거 키울 수도 있어.
Just keep repeating. It's only a game.
그럼 이제 거기에 동그란 점 있지?
It's only a game. Game, game.
그래갖고 그냥,
동그란 점이 다른 사람이고 빨간 점이 나야.
아, 씨.
빨간 화살표가.
지금 같이 있어서 보이는구나.
와, 르반떼 직발 빠르네.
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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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이거 닥터스커스에서 망치 안 쓰고 애 잡는 법 찾아냄.
기사인데.
레펠로 뛰어들어가면은 발로 차서 죽이는데?
이제, 빨라.
<laughs> 아이씨, 왜 제동을 안 하세요?
그래도 미끄러지는 거 똑같, 못 도는 거 똑같더라고. 이거 한 사람 더 들어온 거야?
와. 으이. 와, 야, 개 무서워. 내 머리 위치에 바퀴가 있어.
으아. 잉어게인.
와, 이건 드리프트가 안 된다. 이런 차로 드리프트 어떻게 하냐. 대단하네. 낮은 단수에서는 되는데. 낮은 단수에서는 되는데. 단수 올리면 드리프트가 어렵네. 심각한 오류. 퀘스트 2의 배터리가 부족합니다. 아이고.
가냐?
뭐야, 캅칸 뼈 안에 뼈 또 있어?
아, 재밌겠다. 으악.
에이, 그래서 휠 안 사냐?
나
참네.
그러면은 진작에 샀어 S. 그거는 추석 때 돈 받아서 돈 좀 있었을 때 악착같이 참아가지고 샀어야 했음.
아니면은 아니면 진짜 풀무원을 뛰어야 됩니다. 리얼.
아, 배고파.
나말. 아, 연구실 4학년 1학기 때부터 그랬다고. 저도. 4학년 때 쓰라고? 그럴 거면 직장 다녀 취직해서 또 사지. 풀세트로 사지. TH08까지 세트 100만 원 주고. 그 뭐냐 TLCM? 그거랑 저기 뭐냐 TH08이랑 해갖고 T1500 그 너가 좋아하는 그 페달, 너가 하고 싶던 페달이랑 TH08이랑 해가지고 T150이랑 해서 세 개에서 지금 얼마였더라? 90만 원, 80만, 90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 디기어에서. 응. 사야지. 잠깐만. 나한테 뭐
로지텍 있고 트러스트 마스터 있으니까 다른 거 사봐야지. 빠백?
형 T300이었지? T150이 아니라.
몰라.
형 T300 샀대. 150이 한 30 하네.
T300RS라 돼 있어.
T300이 한 50 정도 하는 거고. 아니면 난 로지텍으로 사? 나는 G923 사, G923? 그러니까 923, 923 한 얼마냐? 40 정도 하잖아. 맞아. 음, 이거 때 말하는 거지? 잠깐만. 이름이 뭐냐? 어, 이 플레이 시트 챌린지. 항상 이 G923 사면은 이 약팔이 그 뭐냐 시프터 무상으로 준다고. 또 이거. 아니야, 어림도 없지. 이 923이 923이 그렇지. 그래, 난 G923 살게. 형은 트바 샀으니까. 그리고 영훈이 나중에 취업해서 파나틱이나 사자. 어때? 어? 왜?
이거 파나틱 사야지.
왜? 아, 바꿔야지. 나는 파나틱 투자할 만큼 <laughs> 모르겠다. 파나틱 투자할 만큼 <laughs> 초기 비용이 그렇게 필요한 거를 투자를 내가 할까? 차라리 나는 파나틱 살 거면은 저거 할 것 같은데. VR 살 것 같은데. VR. VR, VR. 아, VR 바꾸고 싶어. 응. 파이맥스는 별로고. 저는 아, 그거 너무 비싸. 파이맥스만 해도 거의 한 200만 원. 그리고 파이맥스 일단 돌리려면은 그래픽카드를 바꿔야 돼. 3080 정도는 달아야 돼. 3080 Ti나. 상관없을 거야. 그 대충 보니까 10%까지는 오차 범위 내에서 병목이 없대 사실상. 음. 이게 파이맥스가 한 눈에 8K씩 두 개거든? 그래서 그 두 개 합치면 16K인데 그다음 모니터 해상도까지 곱해지면 장난 아니게 리소스를 많이 먹는 거지. 아무리 적게 나오는 게임을 해도. 더 나는 아마 인덱스 2가 나오면 인덱스 2를 사지 않을까 싶어요. 바이브는 어차피 인덱스랑 바이브랑 똑같거든? 생각하는 방식이 베이스 스테이션으로 하는 거라. 바이브의 그 knuckle 그립이 너무 부럽더라고. 이게 퀘스트가 그리고 모르겠음. 유선을 그때 가면은 무선이 보호가 되지 않을까? 인터넷을 안 쓰는 무선이? 이 인터넷을 쓰는 무선이 너무 저게 심해. 그 뭐라 그래야 되지? 들쭉날쭉거리는 게 너무 심해가지고 아무리 좋은 공유기를 쓰든가. 그래서 그 바이브 무선 같은 경우에